안녕하세요. 히브리 관점으로 구속사를 읽는 토라포션 세계에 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은 키테째입니다. 그런데 키테째의 깊은 의미를 제대로 알려려면요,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쇼페팀의 핵심 질문을 먼저 다시 한번 마주해야 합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의 시작점이 바로 지난 가르침 쇼페팀에 있거든요. 쇼페팀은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김수곤 목사님의 설교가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되는데요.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의 자아, 그러니까 내 경험이나 감정을 재판관으로 삼아서 세상을 판단하곤 하잖아요. 그런데 과연 그게 올바른 기준일까요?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낀 것만으로 판단할 때 그 마음은 쉽게 분노와 보복으로 이어지곤 하죠. 누가 나한테 상처 주면 똑같이 갚아주고 싶다는 마음이 불쑥 올라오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 판단의 자리를 더 높은 권위에 내어드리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영적 싸움은 바로 여기서 이 통제권을 내려놓는 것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옳고 그름을 판단하려는 그 욕망을 내려놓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고 또 이번 주 토라 포션에서 다룰 거대한 전쟁의 서막인 셈이죠. 자, 그리고 이 싸움의 한복판으로 우리를 이끄는 것이 바로 이번 주 토라포션 키테째입니다. 이 말은 네가 나갈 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김수곤 목사님의 설교는 이 전쟁이라는 단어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듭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면 진짜 전쟁터는 대체 어디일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진짜 전쟁터는요, 우리 마음속이라는 거죠. 이 전쟁은 땅이나 자원을 뺏는 그런 싸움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한 영적 전쟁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가 실은 우리 마음 안에서 매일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김수건 목사님의 설교는 여기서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하나 제시하는데요. 고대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이야기, 다들 아시죠? 그게 사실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일곱 적을 정복하는 영적 여정의 상징이라는 겁니다. 이 일곱 족속이라는 게 바로 우리의 영적인 약속을 가로막는 일곱 가지 다른 모습의 나, 즉 일곱 자아를 뜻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할 내 안의 적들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들을 아는 것부터가 전투의 시작이니까요. 네, 화면을 잠시 보시죠. 헷 족속은 두려움, 기르가스 족속은 세속성, 아모리 족속은 교만. 어떠세요? 이건 외부의 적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서 매일같이 꿈틀대는 그런 세력들이죠. 이 일곱 가지 적을 명확히 알아보는 것, 이게 바로 영적 전쟁의 첫걸음입니다. 그럼 이 중에서 몇 가지만 좀 더 깊이 살펴볼게요. 첫 번째 싸움은 바로 두려움과 믿음 사이의 싸움입니다.
헷 족속의 영은 우리 귀에 계속 속삭이는 거죠. 넌 안 돼, 위험해 하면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결국 주저앉게 만들어요. 하지만 우리의 소명은 그 두려움에 담대함으로 맞서는 겁니다. 다음은 교만과 겸손의 싸움입니다. 아모리 족속은 우리 안에서 계속 소리쳐요. 내가 맞아, 내 생각이 최고야 하면서요. 하지만 우리의 부르심은 그 목소리를 잠재우고 더 높은 뜻 앞에 나 자신을 겸손히 내려놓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싸움은 바로 수치심을 진리로 이겨내는 싸움입니다. 여부스 족속은 우리를 계속 짓누르죠. 넌 가치 없어, 넌 실패자야 하면서요. 하지만 우리는 그 거짓말에 맞서서 우리의 참된 정체성 안에서 오는 자유와 기쁨을 선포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내 안의 적들을 맞서 싸운 후에 우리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성경은 여기서 또 하나의 정말 강력한 비유를 통해 그 과정을 설명해 줍니다. 정말 놀라운 통찰 아닌가요? 전쟁에서 사로잡힌 이방 여인에 관한 율법이 바로 우리 자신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한때는 세상의 포로였던 우리가 이제는 정결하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아름답게 단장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변화가 저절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김수건 목사님께서 강조하시듯이 포로의 옷을 벗어야 합니다. 세상의 때가 묻은 그 낡은 옷을 입은 채로는 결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낡은 옷을 벗어버리는 아주 구체적이고 의도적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변화의 주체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기다려 주시지만 결국 그 낡은 옷을 벗어버리기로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건 바로 우리의 몫, 우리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여정은 어떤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우리 평생에 걸쳐 계속되는 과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영적 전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우리 마음이라는 전쟁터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어제 승리했다고 해서 오늘 저절로 이기는 게 아니죠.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서 가장 크게 소리치고 있는 적은 무엇인가요? 혹시 두려움인가요? 아니면 교만인가요? 어쩌면 깊은 수치심일 수도 있겠죠. 그 적이 무엇인지 똑바로 바라보고 오늘 그 적과 싸우기로 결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토라포션과 함께하는 깊은 은혜의 여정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